다음 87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짜리인 정사면체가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위에 놓여있는 꼭지점 A를 밑면에다가 수직으로 내리꽂았대요. 자, 여기까지만 읽어보고 한 가지 설명을 할 게 있어요. 입체도형 많이 어려운 학생들이 있는데 이 정도는 기억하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내가 입체도형을 위에서 이렇게 바라봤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눈이 2D를 인식한다고 치면은 3D가 아니라 2D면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 바닥인 B, C, D만 보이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네, 그리고 요 AB하고 AC하고 AD하고 모두 똑같아요. 여기가 전부 길이가 똑같아요. 1로. 그러면은 이 밑면에서는 어떻게 보이느냐? 이 정 가운데에서 각각의 꼭지점까지 같은 길이, 같은 길이, 같은 길이 요렇게 그어져야 합니다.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제 외심이라고 부르겠죠. 외심이라고 부를 건데 이게 정사면체니까 요 빨간색 삼각형 BCD는 정삼각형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어떤 역할이 되느냐? 내심하고 똑같아지고 무게중심하고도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부터 뭐라고 할 거냐면은 길이를 구할 때 가장 유용한 무게중심이라고 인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H라는 거는 뭐가 되느냐? 삼각형 BCD의 무게중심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이제 계속 문제를 읽어보면서 풀면 되겠어요. 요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기하 선택하시는 분들 또는 진로 과목으로 기하를 보게 될 때도 많이 쓰이는 거니까 요 정도는 알고 있으면은 나중에 문제 풀 때도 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무게중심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문제를 읽고 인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할 거는 BAH의 각하고 CAH의 각이 똑같대요. BAH, 네, 여기 있는 각 얘하고 다음에 옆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안 보이지만은 CAH는 요 빨간색과 빨간색 사이에 있는 요각을 말하는 거겠죠. 그럼 요렇게 두 개의 각이 똑같을 때 여기 무게중심에서 이 모서리까지 수선을 내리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AP의 길이가 있을 겁니다. 네, 요 길이하고 이번에는 반대로 요쪽 모서리에서부터 A에서부터의 길이를 재는 게 아니라 C에서부터의 길이를 쟀을 때 얘하고 똑같아지는 길이가 나왔을 때 여기 QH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좀 복잡하죠? 좀 복잡하니까 일단은 순서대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떻게 풀 거냐면은 일단은 똑같은 길이가 있다고 했어요. 이만큼하고 이만큼하고 똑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 길이부터 이제 X라고 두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요 x를 구할 때 우리는 3D를 인식하는 것보다는 이제 2차원을 인식하는 게 편하니까 요 A, B, H만 떼어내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것만 떼어내면은 당연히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A, B, H가 나와야 되고 직각이고 여기에서부터 수선의 발을 내렸다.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가 P. 요 길이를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쉽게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러느냐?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는 거니까 뭐 닮음을 하든 어떻게 하든 비례식 세워서 문제 풀면 되겠죠. 일단 알고 있는 길이를 적어주면은 여기가 1입니다. 그러면은 얘하고 얘를 모르잖아요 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다 구할 수 있어요. 왜 그러느냐? 무게중심이라고 했어요. 무게중심이니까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그었을 때 수선의 발이 되고 요 길이 2분의 1이고 여기를 H'이라고 하면은 BH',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30도, 60도여서 2분의 루트 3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 H는 길이 구할 때 필요한 무게중심이라고 했어요. 2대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길이 2분의 루트 3을 3개로 쪼개서 2개를 가져가는 거니까 요만큼 길이는 3분의 루트 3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제 그 다음 AH의 길이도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1에서 요거의 제곱인 3분의 1을 빼면은 3분의 2가 되고 여기에 루트 씌워지니까 요 길이는 유리화까지 해주면은 3분의 루트 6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내가 필요한 길이를 모두 구했고 이제 x의 길이를 구합시다. 닮음을 이용한 비례식을 세우면 되겠죠. 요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빗변과 높이의 비는 전체 삼각형에서 빗변과 높이의 비하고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구한 x의 길이는 9분의 6이 돼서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요 길이가 얼마다? 여기가 3분의 2다 라는 거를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들로 설명했어요. 여기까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한 거 없습니다. 이렇게 구했고 이제 그 다음에는 구하라고 하는 QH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왜 그러느냐? 요 길이를 3분의 2라고 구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요렇게 생긴 AHC 요 삼각형을 따로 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떼내고 보니까 모양이 ABH하고 똑같아야 돼요. 모양이 뭐하고 똑같다? 네, ABH하고 똑같다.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요 P라는 점이 3분의 2라는 길이가 이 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 길이가 3분의 2일 때 이 길이를 구하세요라고 하는 게 이제 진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은 3분의 루트 6, 여기가 얼마냐면은 3분의 루트 3. 이제 여기에서 문제 푸는 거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가장 간단하게 풀어보면은 지금 요 그림하고 새롭게 그린 직각삼각형하고 똑같다고 했죠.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그리면은 얘가 원래 그림의 이전 그림의 P하고 똑같은 위치예요. 그런데 요 나머지가 3분의 1이니까 여기도 얼마냐면 3분의 1이고 여기도 얼마냐면 3분의 1이야. 이렇게 되면은 요 삼각형 QHC가 수선을 그었을 때 밑변이 반으로 쪼개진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내가 구한 x의 길이는 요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3분의 루트 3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뭐 여기 세타로 잡고 여기도 세타니까 여기에서 뭐 각을 이용해서 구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뭐 각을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하든 뭐라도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문제는 쉽게 푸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을 그었을 때 반으로 쪼개진다. 그러면은 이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요거 이용해서 답을 3분의 루트 3이라고 말해도 크게 상관없겠습니다.